예, 오랜만에 칠포 포항시 북구 흥해읍 동해안 그 바닷가에 나왔습니다. 예, 오랜만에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요즘 뭐 코로나 해가지고 계속 안 나오다가 오랜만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물은 잘 터져 있고요. 예.
못 치고
오, 이야, 역시 최고입니다. 이야, 우리 포항에 우리 김천복 또 우리 그 회원님께서 숭어를 야, 세 마리 바로 잡아 올립니다. 역시 대단합니다. 이야,
야, 이거 뭐, 조금
이거 코가 커갖고 들어가 보면 꼼짝 못하네. 치고 나가지는 못하네.
근데 이거는 못 치고 나는데, 대충은 다 치고 나갔구나.
대숭어는 힘이 좋지.
이것도 한 마리 치고 나갔다.
그 실이 너무 약해. 실이 요거보다 조금 더 굵어야 되는데 실이 너무 약해. 자, 지금 곡강천에 숭어죠. 숭어 새끼입니다. 이거는 중치 숭어가 지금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 자, 시간 되신 우리 한투 한국투망협회 회원님, 또 대한투망협회 회원님들 시간 되시면 오시기 바랍니다. 이야, 역시 대단합니다. 파도도 없고 물은 잔잔하게 좋습니다. 야, 이거 또, 야, 이 원구형 오라 그래가 이거 회가 한잔 해야 되겠네.
오늘은 뭐,
어? <laughs> 그거나 일단 나 소장 내 차에 있지 보다.
저거 있다. 초장이 없다. 오늘 뭐, 빨리 올라, 오래 해라.
원구형 불러야 돼. <laughs> 알았어. 자, 이상 칠포 곡강천 상황입니다. 오후 정도 되면은 <clears throat> 고기가 조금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